도전과 열정, 평화의 길을 달린다. 자전거로 분단의 현장을 가로지르는 뚜르 드 디엠지 이공이이 국제자전거대회 은율의 레이스를 지금 시작합니다. 비어있던 주차장이 자전거를 실은 차들로 가득 찹니다. 이천십육 년에 시작된 대회는 올해로 오 회째를 맞았는데요. 코로나십구로 이 년간 중단됐다가 삼 년 만에 재개됐습니다.
어, 자전거 입문하면서 우연히 유튜브에서 알게 된 대회였는데 이게 좀 일 년의 축제 같은 대회라서.
I know about the D M Z since uh, two thousand eighteen. Uh, yeah, I uh, Alhamdulillah, this year I go D M Z. Uh-huh. After last year, no, no D M Z. So this year I go D M Z. So I'm very, very appreciate because I'm here in Korea and join D M Z. Yeah, I really appreciate.
레이스가 펼쳐지는 구간은 서쪽 끝 강화에서부터 파주, 철원을 거쳐 동쪽 끝 고성까지 비무장지대와 남북 접경지역의 열 개 시군을 경유하게 됩니다.
디엠지를 배경으로 해서 대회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디엠지가 더 이상 남북 분단의 상징이 아닌 한반도 평화의 상징이 되기를 바라고요. 이번 디엠지 부근을 쭉 횡단하면서 어, 보시게 되는 여러 가지 생태계라든지 관광자원 등을 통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를 하고 더 나아가서 지역의 균형 발전에 기여하는 큰 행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.
행사는 국내외 유망 청소년들이 참여하는 국제 청소년 도로 자전거 대회와 대한자전거연맹에 등록된 동호인 선수가 참가하는 마스터즈 도로 자전거 대회로 나눠서 진행되는데요. 국제 청소년 대회는 오 일 동안 오백오십 킬로미터를, 마스터즈 대회는 삼 일 동안 삼백십 킬로미터를 달려야 하는 대장정입니다.
저희 두 팀 다 합쳐서 열 명이에요. 아, 원래 엠씨티 경기는 네, 국적 상관없이 참석, 참여할 수 있어가지고요. 저희는 외국인들도 지금 한 세 명 있습니다.
장거리 경주이기 때문에 자전거 안전점검과 체력 안배는 필수. 대회 시작 전에 몸을 풀어줍니다.
아, 지금 시합 전에 어, 좀 심박을 올리고 어, 가볍게 워밍업을 하면서 몸 푸는 거입니다.
한쪽 부스에는 심판들이 모였습니다. 대회 경로가 군사지역을 지나기 때문에 심판과 선수단 모두가 지켜야 할 수칙이 있습니다.
민통선을 통과하기 전에 지금 그 우리 그 블랙박스를 가려주시기 바랍니다.
국제대회 규격에 맞는 자전거인지 무게를 측정하고 기어를 체크한 뒤 출전 서명을 하면 출발 준비 완료. 대회에 막이 오르고 선수들이 긴장된 마음으로 출발선 앞에 섭니다.
뚜르 드 디엠지 이천이십이 국제 자전거 대회 카운트다운 오, 사, 삼, 이, 일, 스타트!
드디어 레이스가 시작되는데요. 오늘 달릴 첫 번째 구간은 고양에서 강화까지 이어지는 백십 킬로미터 코스입니다.
자전거 동호인으로서 이렇게 경험하기 힘든 대회라고 그러더라고요. 삼 일 동안. 그래서 열심히 안 다치고 재밌게 잘 타고 오겠습니다.
디엠지를 따라 달리는 자전거의 물결. 이번 대회를 통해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평화의 바람을 안겨주는 여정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